이 그래프를 보고 이거의 부호를 우리가 유추를 해야 되는데 잘 봐요. 항상 x의 계수는 1로 만들어주는 연습하세요. 그래야 해석하기가 좀 좋다. 요렇게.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자, 첫 번째 시작점. 선생님 시작점이 제일 중요하다 했죠? 자, 시작점. 자, 몇 콤마 몇이냐면 얘가 0이 되게 하니까 a분의 b, 콤마 예. 자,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개형 판단해야 돼, 개형. 자, 근데 개형을 보니까 잘 봐, 예원아. 이렇게 가거든? 근데 우리가 배우기를, 선생님 배우기를, 자, 기본 그래프가 이거였고요. y는 루트 x였는데, 이렇게 가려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 들어가는 y축 대칭 그래프 개형이 돼야 되니까, 아, x 대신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가야 되지. 그래서 여기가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잖아, 이렇게. 맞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아, 정확히 a 값이 뭔지 모르겠지만 얘는 음수야. 이거 이해되니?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시작점을 봤더니, 여기가 x좌표도 플러스고요. 플러스 좌표고, y좌표도 플러스 좌표죠. 맞죠? 그러면 봐라. 얘가 플러스가 되려면 지금 a가 음수야. 그럼 b도 음수야. 이거 이해되죠? 왜냐면 얘가 플러스가 돼야 되니까. 그럼 c는 양수네요. 왜냐면 여기 양수 돼야 되니까. 그래서 a는 음수, b도 음수, c는 양수 이렇게. 됐어요? 괜찮아요? 한번 보시죠.